네, 안녕하세요. 해커스 편입에서 논술 강의하고 있는 최수지입니다. 논술 채점 믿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먼저 답부터 드린다면 네, 믿을 수 있습니다. 믿으셔도 됩니다. 라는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심하고 계시죠? 그거 어떻게 채점해요? 그거 공정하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어요? 이런 질문 아마도 하고 싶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이 시험 준비가 너무 <laughs> 괴롭고요. 그 다음에 나는 합격했으면 좋겠는데 불안하니까 어, 자꾸 딴지를 걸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이죠. 저도 제가 수험생일 때는 이런 생각 안 했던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이 논술 시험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여러 차례 겪다 보니까, 수차례 강의를 하고 수년이 지나다 보니까 아, 논술 시험에 대한 채점 걱정은 안 해도 되겠구나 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왜냐하면요, 논술 채점이라고 하는 것이 누가 누가 더 잘 썼는가를 평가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누가 누가 더 채점자를 많이 감동시켰는가가 채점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주어진 글을 정확하게 읽었는지의 여부를 채점하는 체크리스트가 있고요. 주어진 조건에 빠지지도 않고 더하지도 않게끔 아주 그 조건에 딱 맞는 글을 썼는가라고 하는 것을 평가하는 체크리스트가 있는 것이죠. 게다가 한 사람의 논술문을 한 사람이 채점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논술문을 여러 사람이 채점해서 평균을 내는 방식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어떤 주관적인 취향이라든가 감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논술 채점의 공정성, 논술 채점의 어떤 편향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논술을 저도 여러, 여러 사람의 논술문을 보아 보지만 실제로 이 논술문이 몇 점이냐라는 질문에 정확하게 답하는 것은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더 주어진 조건에 잘 맞춰서 썼는가, 이 사람이 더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썼는가에 대한 상대적인 평가는 아주 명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따라서 절대 평가였다면 혹시라도 예, 의심해 볼 만한 내용일지 모르겠으나 일 등부터 꼴등까지 줄을 세워야 하는 상대평가 상황이기 때문에 논술 채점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논술 준비 전략은 어떠해야 하는가? 누가 봐도, 여러 사람이 채점한다고 했으니까요. 누가 봐도 크게 감점할 것이 없는 방식으로 연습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한 사람, 어떤 특정한 취향을 가진 한 사람을 만족시키는 답변보다는 누가 보더라도 크게 감점할 것이 없고, 누가 보더라도 주어진 조건에 충실하게 답을 썼고, 누가 보더라도 제시문의 내용을 변형하거나 왜곡하지 않은 논술문이 어쩌면 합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지름길로 가는 그러한 논술문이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신다면 저와 같이 정확한 독해 연습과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글을 쓰는 연습을 반복하셨을 때 가장 최적의 결과가 나올 거라고 확신합니다.